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경기지역 암센터, 어, 그 중에서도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장인 전미선입니다. 암 치료 과정에서 특히 환자분들이 먹는 거에 대해서 가장 관심이 많은 분야이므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췌장암 치료 후에 인터넷을 찾아보니 누구는 단백질이 좋다고 하고 누구는 안 좋다고 하고 정말 뭐가 맞는 정보인지 헷갈린다고 하셨군요. 어, 실은 단백질의 유용성은 우리가 알아요. 세포를 생성하고 면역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고. 그런데 잘못된 거는 인터넷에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고기가 나쁘니까 먹지 말라고들 많이 조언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환자들이 고기 종류를 싹 끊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진실은 아니겠지요. 완전히 끊으라는 거는 아니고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는 붉은 고기, 소고기, 돼지고기, 뭐 요즘에는 양고기도 드시니까 그런 고기들을 좀 제한해서 먹어라. 일주일에 삼백오십 내지 오백 그램? 그래서 그거를 일주일에 좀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 어떨까 하고요. 어떤 분들은 식물성 단백질도 충분하지 않나요? 하는데 어떻게 골고루 먹냐에 따라서 아무래도 좀 부족한 분이 있어서 흰살고기인 닭고기, 오리고기, 또 계란 등 다른 종류도 많고 해산물도 풍부해서 기름기가 많지 않은 그런 것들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기는 무조건 나쁘다? 이거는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드리고 싶고, 암 치료 중이나 논문에서도 보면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더 중요하고 질병을 이겨내는 데도 도움된다고 하니까 단백질은 충분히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우리 킬로그램 무게당 일 그램의 단백질, 그 음식의 양이 아니고 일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다고 돼 있습니다. 하루에. 그러면은 뭐 육십 킬로그램면은 육십 그램의 단백질이라면 그거를 먹는 양은 어느 정도인지는 그림으로 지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외래를 보면서 많은 환자한테서 질문 받은 몇 개의 키워드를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런 거 자주 있습니다. 어, 찬 물 하면은 오염된 물이라고 생각해서 공자 때 찬물은 먹지 말라, 여기에서 시작된 거라는 그런 역사학자의 주장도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찬 음식이 아니고 찬 성질의 음식하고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찬 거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그냥 어, 마셔서 쨍 하고 찬 거고, 찬 성질의 음식은 예를 들면 따뜻한 커피, 따뜻한 녹차라도 찬 성질로 구별합니다. 찬 성질하고 찬 음식을 좀 구별했으면 좋겠고, 저희 환자들 중에는 이런 분이 있어요. 저기 초딩 입맛이다. <laughs>
저요, 저요.
그래서 뭐 단 거 주로 먹고 뭐 아이스크림이 너무 땡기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설탕 시럽이 들어간 이런 청량 음료들을 제한하라, 이런 것이 있습니다. 당 수치를 확 올리는 거죠. 먹자마자 당이 높아지고 인슐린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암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단맛에 과일은 물어볼 수 있겠잖아요. 과일은 어, 단맛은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는 섬유질도 많고 다양한 영양소도 많아서 들어가서 섭취하고 당 수치를 올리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과일이 거기에 속하지는 않습니다. 커피는 암 걸리고 나서 끊고 나서 뭐 기호식품이 하나 없어졌다고 아쉬워하는 젊은 분, 나이 드신 분 <laughs> 많습니다. 근데 어, 외국 데이터로는 충분히 커피는 뭐 많이 마셔도 암이 예방되면 됐지, 음, 암 걸린다는 거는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. 하지만 우리나라 연구 영양 조사에서 보면 커피를 많이 마신 분들이 만성질환이 높다는 논문이 나온 거를 있습니다.
네. 하지만.
그래서 그 이유는 우리는 믹스 때문이라고.
아.
이제 환자분들한테는 뭐 커피, 원두 커피든 어쨌든 블랙으로 거기에다가 뭐 원하시면 우유를 타서 좀 부드럽게 그렇게 드시라고 권고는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질문으로 가겠습니다. 어, 유방암으로 수술을 했다고 하시는데 입맛이 하나도 없다고, 밥을 제대로 차려 먹어야 하는데 너무 귀찮아서 거르게 된다고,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입맛 당기는 건 없는지 물어보셨습니다. 항암 치료로 또 어떤 분은 방사선 치료 중에도 입맛이 예전 같지 않다, 뭐 쇠를 씹는 것 같다. 여성 환자인 경우에는 더 자기가 해야 되는데 냄새에 예민하기도 하고 이런 거가 더 이제 문제가 되고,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외부의 도움 좀 받으시라고 사든지 이제 도움 요청하는 것도 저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예, 식구들한테는 그렇게 차리느라고 애쓰고 본인한테는 남은 거 그냥 밥에다 김치에다 먹었다고 하시는데, 두 번째는 자신을 대접하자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, 너무 감동적이에요.
진짜 눈물 날 것 같아.
어, 예. 저도 어떤 때는 혼자 들어오면은 아, 남은 거 먹을까 하다가 아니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챙겨 먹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뭐 어떤 분은 빵을 안 드신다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빵을 주로 먹는데 그러면 그분들이 뭘 먹겠냐. 그래서 빵이 포인트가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통곡류, 그러니까 덜 정제한 거, 똑같이 설탕을 많이 넣으면 아니고요.
그들의 주식이 빵인데.
그런 게 안 들어간 건강한 빵.
거기에다가 여러분이 뭐 치즈를 아니면은 과일을 채소 볶은 거를 내 입맛에 해서 올릴 수 있잖아요. 저는 면을 주로 먹는데 어떨까요? 또 고민하시는 분도 상당수 있으셔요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칼국수를 먹는다. 그러면 그 구성을 생각하면 팔, 구십 퍼센트가 탄수화물이죠. 국수 양을 좀 줄여보면 어떨까?
아.
그리고 고명을 뭐 해산물이든 집에 있는 거, 그 다음에 옆에 다른 채소나 과일을 같이 하면 뭐 면을 안 먹는 게 아니고 좀 다르게 변형시키고 좋은 쪽으로 하시는 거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환자들 치료 저랑 치료 끝날 때 물어보는 게 있어요. 아, 아프고 나서 어떤 각오로 사실 거냐고. 많이들 대답하시는 게, 아, 이젠 나를 위해서 살겠다. 이 힘든 과정을 잘 이긴 본인한테 우선은 많은 칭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사선, 항암 치료, 다른 치료를 복합해서 오래 하다 보면 남이 보면 겉으로 보면은 멀쩡해 보인다고 해서 뭐 괜찮다고 보이지만 본인은 기운 없고 당연히 힘듭니다. 근데 또 하나는 당연히 회복됩니다. 몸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체 활동, 운동하고 또 건강하게 먹는다면 그거를 또 올리는 데는 마음 건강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함께 이렇게 같이 가고 건강한 쪽으로 어, 추구하신다면 암 앓고 나서 아, 내가 더 많은 걸 얻는 기회도 됐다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.